과거 어렸을 때 게임을 많이 해봤을 것이다. 슈팅게임, 격투게임, MMORPG, 전략 시뮬레이션, FPS, 비트게임 등등. 게임은 꼴찌를 해도 보상을 준다. 그러기 때문에 어렸을 때 공부보다 게임을 더 좋아했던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게임은 꼴찌를 해도 보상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좋아한다. 그래서 어렸을 때 게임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게임을 계속 하는데 그 중에서 사람들마다 특출나게 잘하는 장르가 있다. 게임은 노력이 26%이고 선천적 재능은 74%이다. 여러 분야의 게임이 있으니 다 잘하는 사람을 찾기는 힘들 것이다. 그래서 잘했던 게임을 생각해보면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나온다. 투자는 한번 잘하는 게 아니라 계속 잘해야 한다. 어쩌다가 잘하는 건 잘하는 게 아니다. 왜냐하면 어쩌다가 잘해도 한순간 무너진다. MMORPG는 몬스터를 잡으면 보상이 쌓이지만 롤 같은 게임은 한번 망하면 순위가 떨어진다. 즉 꾸준히 잘하지 못하면 순위에서 떨어진다. 중요한 건 상위 랭킹에 유지할 수 있어야 하는데 주식은 상위 5%만 꾸준한 수익을 보고 있다. 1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고 평생 수익 나는 방법을 찾아서 해야만 한다. 노가다는 하다가 멈추면 당연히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보유자산 가치는 줄어든다. 그리고 상위 랭커에서 멀어진다. 상위 랭커를 유지하는 방법은 간헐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순간적으로 돈을 버는 방법이랑 인플레이션을 꾸준히 이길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병행해야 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야만 안전하게 자산을 보호하며 돈을 벌 수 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